맛있다.
맛있어? 아빠도 먹고. 빨리 먹고 저희 가자.
여기서 그렇게 올라가면.
여기 이름이 버거 퀸. <laughs>
저기 소금쟁이 있다, 아빠.
소금쟁이도 있는데 방금 물고기가 저 봐, 저기도 방금 저기는 메기네, 메기.
메기?
엄청 큰데 방금 메기.
맛있겠다. 메기탕.
시원하지? 여기 딱 그늘에만 들어가면 시원해.
아빠, 이 단풍이 햇빛을 막아줘서 시원한 거지.
너무 좋네. 이 열도 차단되고.
저기가 더 시원할 거야.
아니야, 여기도 저기 시원한데.
여기 더 시원한데?
거기 딱 있어. 아빠 사진 찍어줄게. 노천온천.
Was I supposed to know that she'd leave? Was I too naive to think that she'd be the one? Whoa. Why did she go?
와, 길이 막, 야, 이런 산길에 사람이 걸어오네. 어? 이 엄청나게 지금 고지대인데. 와, 이게 완전 밀림이다, 밀림. 뭐 주라기 공원 같아, 주라기 공원.
아빠, 내 건 아직도 서비스 안 돼 있네.
아, 저기 봐봐. 산에 구름 봐봐. 와, 예술이다, 예술. 아, 힘들어. 야.
아, 허리야. 아빠도
이 시간에도 오는 사람들 좀 있네.
시간에 와야 설라같이 너무.
그럴 수도 있겠다.
우리 어디 가는데?
어? 빠이캐년. 캐년 간다니까. 저 이제 다 와가. 저긴가 보다. 원래도 고지대다 보니까, 숨이 차네. 저기 막 기타 치고. 다 왔다, 빨리 와. 우와, 여기구나. 채연아, 여기 봐. 기가 막히다. 우와우. 채연아, 일로 와봐. 우후. Oh my God. <laughs> 우와.
와우.
이야, 이 절벽이다, 절벽. 아, 조심해.
떨어지면 죽어.
조심해.
아니.
우와, 안 무서워, 너? 이게 캐년이구나. 저기 협곡이 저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저 끝으로 해가지고 한참을 가는 모양인데.
나 절벽에서 찍어.
여기서 좀 이따 저기가 찍자. 여기보다. 여기가 포인트네.
아빠, 나 사진 찍어줘, 저거.
알았어. 잠깐만. 일로에서 절로 쭉 가는 거야. 협곡을 따라가지고. 길이 있지. 니네 갈 수 있겠냐?
아니, 아니, 아니. 너가 안 찍어?
잠깐만, 여기 찍고 가자. 잠깐만, 아빠 한번 갔다 와볼게. 와.
아빠 안 위험해?
아, 위험하진 않아. 근데 니네는 안 될 것 같아. 와. 여기가 무섭네.
왜?
가도 될 것 같아.
줘봐, 한번 가보자.
자, 근데 잠깐만.
아빠, 아빠, 빨리 가지 마.
자, 간다.
빨리 가지 마. 아니, 빨리 가지 마.
알았어, 알았어. 자, 가자. 자, 됐지?
무슨 동물 훈련시키냐?
밑을 보지 마, 주하나. 밑을 보지 말고. 자, 아빠 봐.
오, 높다.
응? <laughs> 됐다. 와. 끝, 끝, 끝. 자, 야.
여기 어떻게 가?
여기는, 보자.
여긴 못 가지 뭐.
아니야, 여기도 갈 수 있어. 이렇게 기어가더라고, 사람들이 밑으로.
여기 어떻게 가?
여기를, 보자. 이렇게 가네. 이렇게, 여기로 해서, 이 길로 해서, 여기로 이렇게 내려가네.
갈 수 있나?
응. 이렇게 내려가면 되겠네.
가볼까?
내려갈 수 있겠어?
기어갖고 내려가지 마, 앉아서.
와, 여기 진짜 근사하다, 그지? 빠이 너무 좋네. 이래서 빠이 빠이 하는구나. 주하나, 막상 와보니까 괜찮지?
아빠, 여기가 왜 여행자의 무덤인 줄 알겠어. 무서워서 무덤이라는 것 같은데.
아니야.
많이 무서워.
하지마, 또,
아!
주백야 바바리츠. 확실히 많이 높아. 야, 너무 높다.
자영아, 여긴 장난이라도 밀지 마.
응.
이야! 미는 순간 인생 쫑나는 거야. 어?
말을 왜 그따구로 하냐?
진짜 아름답고, 아찔한데 아름답네요. 야.
야, 저길 또 그렇게 지나가시네.
저기 봐봐. 저기 잘 가네.
나도 가볼래.
되게 용감하시다.
잠깐만. 저기서는, 찬아, 되도록이면 몸을 낮춰.
응.
알았지? 자, 저렇게 해서 가는 거야.
응.
여기도 봐봐. 여기 한번 찍고, 사진. 야, 이게.
참 무섭긴 무섭다.
무섭긴 무서워. 이거 완전히 낭떠러지야. 봐봐.
떨어지면 큰일 나.
오, 아니, 아빠 거기 못 가겠다. 응.
에이, 쫌팽이.
<laughs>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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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찍어줄게. 우리 찬이 잘해.
확실히 주한이한테는 좀 많이 위험하겠다.
문주한! <laughs> 기다리고 있어.
조심해. 됐지? 자, 여기서 이제 자세 좀 낮추고.
아, 흰 옷이어갖고 좀 더러워져도 어쩔 수 없어.
괜찮아, 괜찮아. 옷은 신경 쓰지 마. 여기 넓.
뭐야?
자, 이제. 아, 여긴 넓어 좋네. 와, 와, 여기 또 있다. 너가 이거 캠 찍어.
나 손.
괜찮아.
아, 그래?
아빠도 좀 이거 할게, 나중에 가서.
아, 맨날 게임으로만 안경 하다 실제로 하니까 재밌네.
There was something going on, that shade of doubt hanging around.
야, 근데 확실히 저희 사람도 있고 길다, 여기가. 좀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야겠네.
우리 문주환!
Darling, there is nothing right
안 보인다, 잘.
all you seem to do is
<laughs>
아빠, 여기 가서 찍어볼래?
lie. Those days are gone.
여긴 좀 넓어서 괜찮다.
I'm walking tall while you're alone.
일단 이 영상 끌게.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이거 성인들 못 찍던데.
그래, 조심해. 천천히.
better off.
알았어, 천천히.
When I look at what I've done now that we're apart,
아, 조심해.
그리고,
when I look at what I've won, I've come so far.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Baby, you don't belong. Your love was cold,
오, 용감해. 오, 용감해, 용감해.
heart made of stone.
오, 용감해. 여기 아무것도 없어. 오, 섰어, 섰어. 잠깐만.
But I'm just fine, I'm gonna shine.
잠깐만, 아빠가, 우와.
I'm alright.
역시 은찬이.
I'm celebrating my liberation.
똠양, 150바짜리.
맛있다.
막 좋은 새우는 아니다, 그지? 그래도 엄청 들었네, 새우가.
좋은 새우는 아니지만 나쁜 새우도 아니야.
똠양꿍. 잠깐만, 일단 한번 먹어보자.
그게 뭐가 맛있어?
아, 맛있는데?
먹어봐, 맛있어.
먹어봐.
똠양 너무 이 똠양 먹어본 적 없잖아.
어, 야미, 야미. 알로이 망마. 맛있어.
괜히 그런 걸로 나 속이려고 하지 마.
아니야, 진짜, 진짜. 맛있어?
근데 그냥 볶음밥이 아니라 태국식 볶음밥.
응.
뿌릴까?
생선 튀김. 어디 있던 건데?
여기.
아니야, 뿌리지 마. 닭봉바이든, 똠양,
어우시다. 아빠빠, 아빠.
볶음밥. 응.
봐봐.
에이, 하지마, 하지마.
이거 먹는 거지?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어제 와본
자, 이제, 온지 얼마 안 났는데 마지막이야. 아, 진짜 빠이 진짜 어때? 빠이 어때? 너무 좋지?
너무 좋아. 솔직히 빠이 캐년이 너무 좋았어.
빠이 캐년도 좋았고, 아빠는 온천도 좋았고, 아빠는 그거보다 동네 풍경이 좋아. 시골길 가는 도로도 좀 좋고.
오늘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거의 7시 딱 돼갖고
그래, 아빠는 잠 2시간 자고.
나는 7시 딱 돼서 일어나고 주한이 한 7시 10분쯤 제대로 일어나서
아빠는 6시에 일어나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응? 새들이, 저 밖에서 소리 나지, 새 소리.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 진짜 신기하다, 구름이, 그지?
용 모양인데
구름이 꼭 꽃이 피는 것 같아, 그지?
개서운해 이거.
이거 진짜 웃긴다. <laughs> 손잡이. 자, 사진 찍어. 자, 좋아, 자, 하나.
When I think about the
여기하고는 좀 우리하고는 인연이 안 맞는 것 같아. 1시간 반 걸리네. <laughs>
아니야?
아, 샤오롱바오, 이게 딘타이펑. 이거를 어떻게 먹냐면은 숟가락 위에다가 딱 얹어. 근데 여기를 터뜨려. 터뜨리면 물이 확 나오지. 즙을 조금 빨아 먹어.
와,
맛있지?
빵 맛있는 거 완전 많다.
야, 이거 뭐야? 초콜릿. 1,500원이면 비싸진 않네. 야, 여기는 마라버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I've come so far. I know I'm so much better off, and baby, you don't belong.